저 잘할 것 같죠? 자신 있습니다. 최근 자랑하고 싶은 일 세 가지. 음, 어, 물 많이 마시고 있고, 목 스프레이 잘 뿌리고, 지금, 오케이, thank you. Don't worry. Okay! 간장 공장 공장장은 간 공장장이고 된장 공장 공장장은 공장장이다. <laughs> 오늘 양고기 스테이크랑 야채랑 흰 쌀밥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어, 한 번도 제가 직접 사보지 못했어요. 그리고 저는 안 모읍니다. 어, 한 번 빠지면은 아마 전국을 돌아다닐 거예요. 보고 싶다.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닌가요? <laughs> 어, 그 초코파이로 그 뭉치면 그거 비슷한데 모양. 욜로 욜로 욜로야 욜로 욜로야 탕진잼 탕진잼 탕진잼. 그것은 추운 날이었다. 그리고 나는 핫팩을 샀다. 기분이 좋았다. 내가 좋아하는 포켓몬은 피카츄였다. 그 친구는 끝내 진화하지 않으려 했다. 평소에 롤을 많이 하지 않지만 난 항상 일라오이를 픽했다. 그리고 트롤을 했다. 포르투갈어를 할 줄 아냐고 물어봐서 방금 번역기를 켰다. 근데 발음이 너무 어렵다. 정말 미안하다. 파티, 파티, 예. 저 오늘 헬스장 가서 운동해요. 정말이지 이거. 부럽네요. 요즘은 힘들거나 슬플 때 흰구리 퐁퐁이라고 한대요. 지금 여러분들은 못 보는 지금 이 순간 흰구리 퐁퐁. 책을 읽고 밥을 먹고 그리고 술을 마시고 영화도 보고. 하지만 틀렸네요. 전 책을 읽지 않아요. 아까도 얘기한 것 같은데.
전 책을 읽지 않아요. 하지만 책 읽어보도록 할게요. 마이크로폰 체크. 농담이란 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농담이란 걸까요? 제가 농담 하나 알려드릴게요. 그게 뭐? 출근 싫어러 오러러 아 아어 키키뉴고 카키키코 봉골레 파스타 하나. 아, 그만해야 되겠다. <laughs> Sorry, but I love you. 제가 여기서 멈출 줄 알았다면 그건 크나큰 오산입니다. 장난이고요. 그 마지막 인사 제대로 못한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. 우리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See you next time. 어. Bye bye.
I met somebody special, not to get all sentimental, but he has a way of making me forget all to the past.